예.
아, 가격이 올랐네요.
올랐어도 없어요.
아, 올랐어도 물량이 없다고요?
<laughs>
2022년 9월 가축 및 축산물 가격 동향과 염소 도축 및 수입 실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가축 및 축산물 산지 시세는 축산물 품질평가원과 농협축산정보센터 자료를 근거로 작성이 되었고요. 염소의 경우는 따로 공시되는 자료가 없기 때문에 전남 지역에 위치한 두 곳의 도축장 시세를 평균해서 작성이 되었습니다. 염소 가격을 작년에 염소 도축을 가장 많이 하였던 도축장을 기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9월 5일 오늘 전화로 도축장에 문의한 결과 염소 생체중 키로당 거세가 18,500원, 그리고 비거세가 17,500원, 그리고 암컷이 16,000원에 그렇게 이제 도축장에서 매입을 하고 있었습니다. 염소가 없기 때문에 가격이 또 올랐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네요. 다른 축종들 자료는 필요하시면은 화면을 멈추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도축 실적으로 영상을 찍는 오늘 날짜 9월 5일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최근 자료입니다. 7월달 염소는 총 13,324두가 도축이 되었고 1월부터 7월까지 총 73,828두가 도축이 되었습니다. 작년 도축 누계 87,791두와 비교를 하면은 13,963두가 적은 상황입니다. 다른 축종들은 필요하시면 화면을 멈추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7월 도축된 염소를 성별로 구분을 해보면요. 이번 달 암컷은 5,341두, 그리고 수컷은 7,983두가 도축이 되었습니다. 오른쪽은 다른 축종 자료입니다. 7월 도축된 염소의 평균 생체 중량은 암컷이 45kg, 수컷은 52kg이고 오른쪽은 다른 축종 자료입니다. 염소고기 수입 현황입니다. 올해 1월부터 7월까지 총 1713톤이 수입이 되었고 작년 같은 기간 누계 수입량 1140톤과 비교를 해서 50% 정도가 증가가 되었습니다. 염소고기가 비싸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한 수입 축산물 수요가 늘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9월달 흑염소 염소 가격 알고 싶어서 연락드렸어요.
9월?
네네, 그 저번 달에가 거세가 키로당 18,000원, 비거세가 17,000원, 그리고 암컷이 15,500원에서 16,000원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9월달은 뭐 변동이 있을까요?
네. 그래서 18,500원.
거세가 18,500원,
비거세 17,500원.
비거세 17,500원,
암놈이 16,000원.
암놈이 16,000원이요.
예.
아, 가격이 올랐네요.
올랄 수도 없어요.
아, 올랐어도 물량이 없다고요?
<laughs> 예.
아, 예, 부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네.